뭐 하세요?
연습하고 있지. 당신은 안 하나?
아, 해야지. 아, 근데 전지가위 오늘 영상 찍는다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찍고 또 빨리 하자, 적과. 찍어볼까요?
어, 어. 음. 안녕하세요. 어, 복숭아 육 년차 어, 농부입니다. 오늘은 전지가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세 가지가 어, 가장 많이 쓰는 전지가위입니다. 보통 아르스 거, 그 다음에 오카츠네 거, 그 다음에 펠코 건데 다 좋습니다. 나머지 거는 몰라요. 글쎄 제가 써보니까 이 쇠 자체가 달라서 그런지 좀 더 빨리 무뎌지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많이 못 씁니다. 뭐 전지를 많이 하다가 보면은 무뎌져 가지고 우리가 가지치기를 하다가 보면은 가지도 끊어야 되지만은 이런 노끈 같은 것도 끊어야 되는데 노끈 같은 게 잘 안 잘립니다, 전지가위가. 그래서 오늘은 전지가위를 잘 갈아 가지고 가지도 치고 유인할 때 뭐 노끈도 바로 그 자리에서 끊고 이럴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전지가위를 갈면은 사람들이 줄 가지고 뭐 숫돌이나 줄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런 식으로 갈아 가지고는 이 안쪽에 날이 안 섭니다, 제대로. 그리고 가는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게 불, 좀 불균형하게 일어나고요. 그래서 어, 보통 좀 덜 갈리고 이렇고, 그런데 이제 펠코 같은 경우에는 풀어서 하기는 좀 편합니다. 이게 펠코가 특 좋은 점은 어, 풀기 좋다는 거. 풀어 가지고 잠글 때 여기 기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딱 고정돼 가지고 쪼우기가 조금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풀어 가지고 요것만 미는 것도 괜찮고, 나머지 이런 거는 이 너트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걸 한번 풀어 버리면은 이 유격을 제대로 맞추지를 못합니다. 이게 잘못 맞춰 버리면 낑겨 가지고 닫았을 때 이게 열리지가 않습니다. 어떨 때는 또 너무 느슨해가 이게 놀고요. 그런데 이제 다, 다 장단점인데, 이거는 가격이 조금 비싸고 아르스가 제일 보편화됐는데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뭐 무난합니다. 그리고 제가 써봤는 것 중에는 이게 좀 나은 것 같은데 이걸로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오카츠네 거를 가지고. 오카츠네가 쇠도 좀 단단하고 가볍고 조금 한국, 일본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뭐 하여튼 손에는 잘 맞습니다. 요거를 가는 방법은 음, 이게 새 건데 이건 아직 다듬지를 않았거든요, 연마를. 보통 연마를 해가지고 거의 이런 식으로 만드는데, 뭘로 만드냐면 이제 그라인더 가지고 그라인더에 대패 그 빼빠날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한 세 장 네 장 붙었는 게 있습니다. 이런 날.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편하게 그냥 이렇게 밀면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딱 잡고 딱 잡고는 그냥 밀면 됩니다. 이게 지금은 여기가 거의 직각으로 돼 있는데, 직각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무시해도 좋거든요. 이렇게 딱 잡아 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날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
그래버리면 여기가 거의 칼날처럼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노끈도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잘립니다. 그냥 이렇게 잘리거든요. 그냥 보통은 이게 씹혀 가지고 잘 안 잘리는데 이게 그냥 잘려버려요.
어, 맞네.
가위 이런 걸로도 이래가지고 보통 이래 놓고 이렇게 잘라버리거든요.
그래, 또 끈 자르려고 또 가위 꺼내고 하는 그것도 진짜 불편하니까.
음. 그래서 제일 편한 방법이 제가 해보니까 이런 거 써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것도 이렇게 밀어 놓으면은 이런 걸로도 금방 이렇게 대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만 갈아도 이게 거의 칼날처럼 유지가 되거든요, 날이. 그리고 이제 이거 가지고 응용해 가지고 이거 제초날 같은 거, 예초기 날 같은 것도 이걸로 그냥 갈면, 보통 그거 핸, 탁상용 그라인더 같은 걸로 이렇게 민, 저 연마를 하는데, 그럼 이게 불, 울퉁불퉁하게 됩니다. 나중에 울퉁불퉁하게 되는데 이런 걸로 여기 딱 놓고는 그냥 이런 식으로 밀면 됩니다. 깨끗하게 되거든요.
아, 야.
그리고 이제 여기 밀 때 이제 여기도 한번 밀어주는 것도, 여기. 왜냐하면은 이렇게 밀어 놓으면은 이제 여기 요 부분도 살짝 밀어 놓으면은 요걸로 풀 밀면서 여기가 이제 다른 풀 같은 게 다른 풀 같은 게 이제 여기서 풀이 엉키지 않고 끊겨서 나가게 되면 풀이 안 엉킵니다. 이게 여기도 살짝만 밀어주고 여기는 깨끗하게 날려주고 그래 버리면 이거 예초기 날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를 영천에 그 이런 거를 잘 많이 파시는 공구집에서 배워 가지고 했는데 많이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난 바쁘다. <laughs>
나도 한다. 나도 하잖아. 자, 이제 일합시다.
갈아 놓으면은 여기 날이 조금 붙었고, 그리고 여기는 밀렸잖아.
오, 응, 응.
아예.
오, 맞네.
아까는 각도가 딱 있었는데, 그래 같이 이렇게 밀어버리면 된다고, 깨끗하게.
그래, 저번에 근데 이 가위 주니까 확실히 잘 잘리고 좋더라.
어, 이것도, 이것도 그런 식으로 딸리고.
일할 때 가위 안 잘리면은.
근데 펠코 거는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케이스가 있고 이건 교체형이거든.
응,
그래서 이걸 날리면 이 나사, 나사 구멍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펠코 거 같은 경우는 차라리 풀어 가지고 요것만 날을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음. 그래. 근데 난 이 가위 괜찮더라.
음.
이거 가볍고.
이게 좀 가볍고 괜찮아.
그래, 이거 지금 두 개 똑같은 거잖아.
어, 이건 작은 거고 이건 큰 거고.
응. 그래, 이거, 이걸로 또 자르니까 괜찮더라.
이것만 내 한, 한 세 개, 네 개 샀다. 몇, 몇 번 샀다, 이걸로. 아루스 거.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옛날에는 모르니까 뭐 갈아도 잘 안 되고 이러고 좀 싼 거 샀는데, 그러다 이게 제일 비싼 거라고 샀는데, 그것도 결국 금방 닳더라고.
응, 응, 응. 그러면 이거,
그러고 잃어버려 밭에 빠뜨려 가지고 못 찾아가지고 이게 막 이래 돼.
아, 그럼 이렇게 갈아서 쓰면 오래 쓸 수 있겠네.
어.
그래, 오래 써야지. 오, <laughs> 잘 드네. 그래, 이 정도는 좀 힘들었네. 야, 이런 것도 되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갖고 돌잖아.
음.
그러면 이거 밀어.
오, 그래도 확실히 낫네.